여기다 이제 재질을 넣는다라고 하면 물체를 이제 그룹이 아닌 상태에서 넣는 게 좋다라고 했고, 만약에 재질을 넣는다 그러면 실제로는 면 단위로 한 번씩 클릭하면 들어가요. 근데 여러 면을 동시에 넣고 싶다라고 하면 넣고 싶은 면을 선택한 상태에서 재질을 넣으면 동시에 선택한 면은 동시에 넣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재질이 들어가 있는 상태로 볼게요. 들어가 있는 두 개의 재질, 여기만 공통되어 있는 여기 재질만 바꾸고 싶다 그러면 페인트 도구를 칠할 때 컨트롤, 시프트, 컨트롤, 시프트 이 세 가지 도구를 이용해서 원하는 재질만 바꿔 넣는 게 가능했죠. 컨트롤 도구 같은 경우는 연결되어 있는 하나의 오브젝트 안에 연결되어 있는 재질 중에 같은 애들을 바꿔주는 도구입니다. 이렇게 바꿔주는 도구예요. 만약에 여기에 연결되어 있지 않은 구간도 있을 건데 이 물체에서 연결되어 있지 않은 구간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 다른 재질을 좀 넣어 볼게요. 이렇게 넣어 놓으면 이 재질은 하나의 객체 안에 있는 건 맞는데 끊어져 있죠. 이 경우에 다른 재질로 넣고 싶다라고 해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넣으면 위쪽에 있는 두 개는 들어가는데 아래는 안 들어가죠. 그래서 컨트롤 키는 하나의 오브젝트 안에 연결이 되어 있는 단위로 들어가는 도구가 이 컨트롤 키를 누르고 쓰는 도구입니다. 반면에 시프트 키는 연결이 아니라 그냥 같은 재료끼리 넣어줘요. 그래서 이제 층이 다르지만 같은 재료를 넣는데 그 같은 재료를 다른 재료로 동시에 바꿔야 될 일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실은 안방이고 건너방인데 그 두 방에 같은 도배지를 했다고 칠게요. 근데 그 도배지를 원래는 하늘색 하려고 했는데 좀 노란색으로 하고 싶대요. 그러면은 시프트 키를 이용하시면 되는 거죠. 떨어져 있잖아요, 걔네는. 실이 떨어져 있으니까 그런 경우는 시프트 키를 이용해서 클릭해서 넣으면 한쪽만 바꿔도 나머지는 들어가죠. 왜냐면은 이렇게 물체가 떨어져 있어도 재질을 넣을 때 시프트 키를 넣으면 같은 재질끼리 넣는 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런 경우, 아, 죄송해요. 컨트롤 시프트가 이제 요 기능이었죠. 같은 재질일 때 시프트 키를 넣으면 떨어져 있어도 같은 재질로 들어간다고요. 그래서 시프트 키는 안방, 건너방 이렇게 돼 있을 때 쓰시면 되세요.
유사한 기능이 있었는데 컨트롤 키와 시프트 키를 누르고 쓰는 경우도 있었죠. 요거는 이런 경우죠. 이 같은 물체 내에서 재질이 떨어져 있어도 같은 재질인 경우. 이거는 상대적으로 좀 쓸 일이 그렇게 많진 않았던 것 같긴 해요. 제가 쓰는 습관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 같은 물체 안에 떨어져 있는 객체라고 할지라도 같이 바꿔주는 도구가 컨트롤과 시프트를 동시에 누르고 쓰는 도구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정도가 이제 저희가 썼던 것 중에 재질 넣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질하고 연관돼서 어떤 물체를 저희가 본다라고 하는 스타일이 이제 같이 있었는데, 트레이에 보시면 스타일이 있었죠. 스타일. 이 스타일 같은 경우는 화면에 보이는 설정을 이렇게 저렇게 바꿔놓고 다양한 컨셉으로 볼 수 있게 해줘요. 그런데 요 컨셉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여기 나와 있는 이거 자체가 뭐로 구성되어 있냐면, 요 edit를 눌러보면은 선의 모양을 어떻게 하겠다, 또는 면에 보이는 걸 어떻게 하겠다, 그 다음에 배경으로 그라운드하고 하늘 쪽을 어떻게 바꾸겠다. 저 설정을 요리조리 바꾸면 독특하고 다양한 스타일이 나온다예요. 물론 이제 여기서 저걸 막 혼합해서 만들고 이런 건 아니고요. 엄청나게 많은 변화를 줄 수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실제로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스타일들 중에 적당한 걸 골라놓고 edit에 와서 선에 대한 어떤 설정을 조금 바꿔주고, 면에 대한 스타일을 살짝 어떻게 좀 해주고, 그 다음에 배경, 요건 여기죠. 요 위쪽이냐 아래쪽이냐 여기에 있는 모양이나 색상을 어떻게 좀 바꿔준 다음에 쓰는 정도. 그게 이제 여기에 있는 스타일 상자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꽤 쓸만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기본 스타일을 좀 봐주시면 좋다인 거고, 그래도 좀 알아두셨으면 하는 거는 edit에 있는 엣지입니다. 엣지. 엣지에서 선에서 엣지라고 하는 거는 여기 있는 선을 본다 안 본다거든요. 그래서 이 선을 안 본다 하면, 프로파일 먼저. 프로파일은 여기에 여기 요 외곽 부분을 좀 진하게 보여주는 설정이 들어있어요. 저 설정이 프로파일입니다. 그래서 물체가 좀 도드라져 보이긴 하는데 이게 별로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 내 맘에 안 들거나 별로 안 좋아 보일 수 있어요. 프로파일을 한 7 이렇게 올려볼게요. 그럼 물체가 도드라져 보이긴 합니다. 근데 문제는 요거를 누군가한테 보여줄 때 만족스럽지 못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 프로파일이 생각보다 용량을 많이 차지해요. 성능에 영향을 줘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끄고 씁니다.
끄고 쓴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재질을 넣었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 보면, 재질을 넣었다는 전제 조건 하에 이런 데 있는 까만색 선이 여기에 있는 엣지거든요. 근데 내가 렌더링 느낌으로 내보내고 싶다 그러면 이 선이 있으면 아무래도 좀 사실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재질을 넣은 느낌을 좀 쓰고 싶다 그러면 엣지라고 하는 선을 꺼주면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재질을 넣은 모드, 재질을 넣어서 재질 넣은 느낌을 좀 강하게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 엣지를 끄십시오. 선이 있는 거하고 선이 있는 거하고 선이 없는 느낌을 비교해 보면 확실하게 재질 느낌을 잘 전달하는 거는 모서리 선이 없는 상태가 재질 느낌을 더 잘 전달해요. 그래서 이제 엣지라고 하는 거하고 프로파일이라고 하는 옵션은 좀 알아두시는 게 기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부가적으로 보면은 이제 SketchUp이 원래 연필 스케치하는 느낌을 내주는 거로 그 스타일이 좋아서도 많이 쓰셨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연필 스케치한 느낌으로 쓰고 싶다라고 하면은 모서리 선을 연장해주는 익스텐션 여기를 값을 좀 올려보세요. 익스텐션 값을 올려보면은 이런 데 있는 모서리 선을 이렇게 연장을 해줘요. 그래서 이제 연필로 그린 것처럼 효과를 내주는 기능이고요. 흰색일 때 보면은 더 효과적입니다. 재질이 들어있는 상태에서 보면 좀 지저분한 느낌인데 흰색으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보면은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모드들을 써서 이제 저희가 만든 거를 좀 보여주고자 할 때 쓰는 게 익스텐션이고, 그 다음에 jitter라고 하는 거는 선을 좀 여러 번 나눠서 그린 것처럼 이게 좀 이게 여러 번에 나눠서 그린 것처럼 해주는 효과, 흔들리는 선, 이런 느낌을 내주는 게 jitter 효과예요. 그래서 이렇게만 좀 섞어서 쓰더라도 연필로 뭔가 좀 스케치한 느낌이 나요. 물론 이제 이거를 요즘 이렇게 보여줄 일이 있느냐라고 하면 그렇진 않지만, 이렇게 만든 애들을 배경 같은 거로, 문서의 배경 같은 거로 쓰면은 생각보다 효과적입니다 라고 설명드렸었어요. 저희가 이제 렌더링도 하고 모델링도 하고 문서도 만들어서 누군가한테 보여주고 발표도 하는데, 그럴 때 저런 배경 같은 거로 좀 쓴다든지 하면은 상당히 효과적이니까 없는 거보단 나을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잘 쓰십시오. 잘 쓰시면 좋지요. 그래서 이런 애들이 좀 있고, 기타 이제 나머지는 한 번씩 써보세요. 모든 기능을 다 저희가 다 알 필요는 없고요.
선의 느낌을 좀 낮춰서 쓰는 것도 괜찮은 선택입니다. 이런 식으로. 너무 내린 것 같은데 이게 줌 화면하고 빔 스크린 화면하고 제 모니터하고 차이가 커가지고 이렇게 해서 배경으로 쓴다 그러면 상당히 효과 있어요. 효과적인 효과를 좀 볼 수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jitter extension 이런 건 끄겠습니다. 끄고 선의 색도 좀 다시 올려주고, 저희가 이제 모델링을 하다 보면 상자를 한번 그려볼게요. 박스를 하나 그렸는데 지금은 전부 다 흰색으로 잘 보이거든요. 여기 있는 요 모드였죠. 위에. 지금은 이게 흰색으로 보는 모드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럼 흰색으로 잘 보이는데 문제는 가끔 가다 보면 얘가 모델링 어떻게 막 하고 편집하고 지우고 잘라서 붙이고 하다 보면은 가끔 가다가 얘가 면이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얘는 면이 뒤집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SketchUp에서 만든 모델의 면은 앞뒤가 있거든요. 앞뒤가 있는데 저 앞뒤가 뒤집히면 안 좋습니다. 편할 건 없어요. 그러니까 물론 여기다가 재질을 입히면 눈으로 보기에는 별 문제가 없거든요. 이렇게 입혀서 쓰면은 재질 보는 모드로 여기다 입혀서 쓰면은 이게 뒤집혔는지 안 뒤집혔는지 안 보여요. 근데 문제는 요거를 렌더링 프로그램으로 넘기잖아요. 그러면서 뒤집혀져 있는 면을 렌더링 프로그램이 인식을 할 때 없다라고 인식을 해요. 뚫려 있다고 인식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렌더링 프로그램을 써서 렌더링을 할 거다 그러면 이게 일부러 뒤집은 게 아니고 모델링 하다 보면 저렇게 뒤집힌 면이 가끔 나와요. 이럴 때 이 면을 눌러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리버스 페이스라고 뜹니다. 저 리버스 페이스로 뒤집어 주셔야 돼요. 뒤집어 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요 면이 뒤집혀져 있을 때 색이 음영 처리 모드일 땐 잘 구분이 안 갈 때가 있어요. 그게 어디에 있냐면 여기에 있어요. 여기 위에. 이게 그 얘기예요. 프론트, 그러니까 면이 뒤집히지 않은 건 흰색이고요. 살짝 뒤집힌 거는 약간 요렇게 보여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 부분이 약간 음영 처리됐을 때 비슷한 면이라서 눈에 잘 안 띄어서 저는 저게 면이 뒤집힌 부분을 조금 더 진한 색으로 해놓고 씁니다.
이게 면이 뒤집혔는지 안 뒤집혔는지 잘 안 보이면 안 되니까 저는 일부러 좀 더 올려놓고 써요. 이렇게. 그래야 확실히 뒤집혔는지 안 뒤집혔는지 보이더라고요. 어쨌든 면이 뒤집혀 있으면 반드시 리버스 페이스 해서 꼭 뒤집어 주세요. 이유는 렌더링을 할 때 뒤집힌 면은 없다라고 인식하는 경우가 자주 발생해요. 트윈모션에서도 마찬가지고 V-Ray를 써도 저게 없다라고 인식을 해서 없는 거로 처리해버리는 경우가 자주 발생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면이 뒤집혔으면은 꼭 뒤집으십시오. 이렇게 생겨있는 물체에 여러 면이 어쩌다 보니까 뒤집혀서 나오는 경우 있어요. 연결돼서 뒤집히기도 하고 끊어져서 뒤집히기도 하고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런 경우에 하나하나 찾아서 뒤집는 거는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멀쩡한 면을 누르세요. 멀쩡한 면을 누르고 요 물체의 표면에서 멀쩡한 면을 누르고 얘로 전부 다 뒤집어야 되는 경우, 이게 한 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얘로 한번 뒤집어야 된다 그러면 우클릭 리버스 페이스가 아니고 오리엔트 페이스 하게 되면 저 면으로 쭉 돌아가면서 전부 한 번에 맞춰줘요. 그래서 복잡한 모델링을 할 때 저런 물체의 면이 뒤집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그냥 하나면 리버스 페이스 하시고 두세 개 된다 떨어져 있다 그러면 오리엔트 페이스 하시면 선택한 면으로 한 번에 맞춰줍니다. 어쨌든 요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 이게 지금 다 연결이 되죠. 스타일하고 재질하고 편집하는 거나 면을 뒤집거나 이게 다 연결되는 거라서 좀 길긴 했는데 한 번에 쭉 다 연결해서 복습을 했고요.